안녕하세요. 국제인증센터 대표 인증도사입니다. 이전 영상 챕터 91, 92, 93에서 금형관리 프로세스 및 개발 타당성 검토, 금형개발계획서, 금형견적서에 이어 금형계약서를 계속 따라가 보겠습니다. 당사가 금형 제작을 하고 견적을 고객사에 제출하거나 외주에 제작 의뢰할 경우에 모두 동일한 방법으로 사용합니다. 금형 제작 시방서는 카탈로그, 도면, 유사 형태의 모형물, 스케치 등 당사 및 고객의 독창적인 제품이며 어떠한 형태로 표현돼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번 발주 내역에서 세 벌의 금형을 세트 금형으로 발주한 것으로 assay 금형을 의미합니다. 3번 대금 지급 방법은 금형 진척도에 따라 40, 30, 30%로 거래된 통상적인 기본 거래 계약 사례입니다. 당사가 설계하고 제작, 시사출 등 금형 인계일자까지 중요 계약 핵심 항목을 계약 초기 조항으로 설정합니다. 본문입니다. 이미 과거에 지속적인 거래로 업종 특성상 기술적인 연계로 인한 계약이므로 관습적인 계약서입니다. 특별 사항만 보겠습니다. 4조 연결된 항목으로 고객의 수익 검사 지연으로 금형인계 시점의 지연을 이해 제기와 금형 제작사가 시사출할 수 있는 설비 능력이 있는 회사로 금형 제작 완료 후 시사출은 고객이 정할 수 있다라고 별도 사안입니다. 계약 형태를 보면 A안 고객사가 금형 제작과 사출 성형 양산까지 당사와 동시에 계약하는 형태, B안 당사가 금형 제작만 하고 당사 또는 고객사가 정한 다른 사출 성형 회사의 금형을 이관하여 계약하는 형태, C안으로 당사가 금형을 제작하고 사출 성형 양산까지 하고 대금을 성형품에 상계하여 지급하는 경우, 특허권이 당사에 있을 경우 기술 독점으로 유리한 계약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계약 형태에 따라 금형 견적 가격은 다름으로 분쟁의 여지가 많은 업종입니다. 5번 기타 사항으로 금형 인계 지연일을 1000분의 2가 변제한다 되어 있고 수명은 통상 30만에서 50만 쇼트를 보장합니다. 수리의 책임 및 동일 금형 제작 후 다른 업체의 제공을 금지한 조항입니다. 다른 계약서 사례입니다. 1조는 세트 금형으로 6가지 assay 조립품 금형입니다. 각 금형별 cavity가 다른 금형으로 발주일, 납기일, 보증 수명을 명시합니다. 본문 2조에서 제작 지연 보상금을 1000분의 3으로 전장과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기술적 검토 ES 제품 실현 가능 여부 검토 단계에서 추가적인 비용은 납기 조정을 고지하고 있습니다. 3조에서 금형 납품 시 도면을 고객사에 제출하라는 것은 설계의 특허는 고객사의 소유임을 알 수 있습니다. 4조 금형 검사 try out 부품의 형상이 기준과 다를 경우 책임은 을에 있다라고 명시하였고, 5조 중요사항으로 금형 수명을 보장하라는 내용으로 금형별 보장 쇼트수는 제일 중요한 계약 내용입니다. 6조는 3조와 동일한 기밀에 관한 정보 누설금지 조항입니다.
7조 해약 시 책임 소재는 상대방에 있다는 조항입니다. 8조 대금 지급으로 30, 30, 40%로 하고 금형업체는 통상 금형의 제작진 척도에 따라 대금을 지불합니다. 1차 트라이아웃 후 중도금 지급과 최종 합격 인정 후 잔금 완납을 명시했습니다. 9조 갑은 의뢰 외주 2, 3차 벤더의 양산 능력 및 금형 제작 능력이 결여 시 갑이 업체 변경을 요구하겠다라고 명시한 것입니다. 10조 납품 장소에 관한 통상적인 내용이고 11조 고객자산 규정에 설정된 조항으로 의뢰 금형 사용 문제 발생 시 갑이 30일 전에 통보하고 공급처 변경은 갑에게 있다고 명시한 것입니다. 12조 신기술, 산업재산권의 소유 및 13조 금형의 유지관리 차원에서 공정감사를 주기적으로 하는 조항으로 협력업체 오디트 실시 규정입니다. 14조 천재지변 항목으로 화재 및 침수, 공장의 폐쇄 등 재산권 보호 차원의 보존행위를 한다. 이런 현상은 실제 발생되는 사항으로 고객사는 2차, 3차 금형을 보유하고 있으며 공정의 완전 중단을 예방하고 있는 조항이기도 합니다. 금형 거래 시 계약서 공증이 필요하고 특이사항은 첨부하여 가감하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하시면 영상은 계속 올라옵니다. 국제인증 대표 심사원 인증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